이번 시간에는 전환룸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 저희들이 지금 작업을 하나하나 그 다음 작업을 연이어서 작업을 하다 보니까 지난 시간에 배웠던 타이틀룸의 마지막 부분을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PowerDirector 12에서 최대 기능 편집기를 클릭하겠습니다. 다음, 이 라이브러리 비우기를 해서 이 부분을 완전히 그 샘플 나와 있는 이미지를 정리하도록 하고, 그 다음에 지난 시간에 했던 제일 마지막 부분을 불러옵니다. 파일에서 이건 작업의 마무리 부분을 불러온 것이니까 프로젝트 열기입니다. 프로젝트 열기. 자, 이건 아니요입니다. 아니요. 설명을 이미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것이 어디 있는가를 찾아가겠습니다. 동영상에 제가 어디다 집어넣었냐면 강좌 모임이 아마 들어갔을 것 같은데 여기가 있습니다. 타이틀룸. 자, 타이틀룸 선택하고 열기 하겠습니다. 지난 부분에 작업한 것이 기본은 우리 이미지를 불러와서 4:3을 16:9로 만들고 시간을 조정하고, 그 다음에 이메일에 우리 타이틀을 만들어 봤습니다. 타이틀을 만들어서 타이틀룸에 우리가 보관할, 타이틀에 보관할 때는 어디다 하냐, 모든 콘텐츠는 당연히 들어갈 거고, 모든 콘텐츠가 내가 만든 거니까 여기 만들어져 있네, 이런 식까지 만들기가 우리 지난번에 타이틀로 만들기까지였습니다. 선택을 해가지고 한번 요것만 그 재생 버튼 눌러보겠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타이틀을 만들어 봤습니다. 지난 시간까지를 제가 잠깐 보여드렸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미지, 이미지 사이에, 이미지와 이미지 사이에 지금 이것을 재생시키면은 우리가 영화 볼 때 이런 사이에 툭툭 불고 나면 영화가 아니죠. 환등기죠. 그러니까 이거는 슬라이드밖에 안 보이죠. 따라서 이번 시간 주로 이 이미지와 이미지 사이에, 이미지와 그 다음에 동영 사이에 어떤 그 전환 효과를 주느냐, 전환, 바뀌어주는 효과를 주느냐를 공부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선은 이게 지금 화면이 4:3으로 되어 있으니까 이거 16:9로 바꾸겠습니다. 16:9, 16:9로 바꿉니다. 그 다음에 밑에 아까 타이틀을 잠깐 보여드릴까요? 4:3 할 때 밑에 게 다 보여서 좀 불편했는데 16:9로 보니까 정확히 비교 안에서 보니까 아주 쌈박하게 보입니다. 자, 여기서 지금 교과서대로 한다면은 여기 지금 현재 이거 좀 줄여 놓겠습니다. 여기 노란 선에서 작업하는 것은 우리 작업의 편의상 늘렸다 줄였다는 겁니다. 이게 웨이브 4가 여기 있는데 교과서를 보니까 지난 시간에 배웠던 웨이브 1, 웨이브 2도 여기서 불러오네. 보니까 어디서 배웠냐면 화면 구성 타임라인 미리 보기, 여기서 우리 배웠던 게 있었습니다. 여기서 그러면 불러와야 되겠죠. 불러오는 거 어디서 불러온다고요? 자, 여기서 맨 왼쪽에 미디어룸, 여기서 현재 이것까지 작업한 것이 여기 있고, 미디어 파일에서 웨이브 1과 웨이브 2를 다시 불러오라네요. 그러니까 불러오겠습니다. 우리 미디어 가져오는 거 여기서 가져야 되겠죠. 가져오기. 자, 웨이브 1과 웨이브 2는 타이틀룸에 있는 것이 아니었죠. 아니고, 이거 어디서 있냐면요. 화면 구성 타임라인 제1과에 있었습니다. 제1과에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여기 웨이브 1과 웨이브 2가 있네요. 그러니까 웨이브 1 두 개 다 선택이 됐습니다. 이것을 열기 하면 웨이브 1과 웨이브 2가 여기 들어와 있습니다. 웨이브 1과 여기 웨이브 1, 웨이브 2가 다 들어왔습니다. 웨이브 1을 여기서 이 웨이브 4 옆에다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선택하고 맨 끝에 선택하고 엔드 키를 누르면 맨 끝에 가겠죠. 그 얘기는 뭐냐면 웨이브 4 옆에 붙이겠다 하는 의지죠. 처음에 그러면 웨이브 1 선택하고 그 다음에 웨이브 2도 같이 갈 거니까 웨이브 2도 같이 선택기, 트랙에 삽입하는 이 키죠. 요거 이 버튼을 누릅니다. 자, 이거는 그냥 확인하면 되겠습니다. 확인. 자, 그러니까 동시에 웨이브 1과 웨이브 2 들어갔습니다. 이건 무슨 얘기냐면 지난 시간에 만들었던 웨이브 4 외에 다른 것을 추가한다. 다른 것 추가할 때도 그냥 여기서 미디어 가지고 해서 미디어 갖다 붙이면 되는 겁니다. 아주 심플하죠. 그 다음에 이거를 이게 현재 보니까 이거는 27초, 이걸 모두 15초로 바꾸겠답니다. 15초. 15초 갖고는 막는데 이거 15초를 여기 15초에다 갖다 놓고 분할시키는 방법이죠. 그럼 이거를 0000 06 16초까지 왔네요. 이렇게 15초로 15초까지 옮겨 놓은 다음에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15초로 옮겨 놓은 다음에 자르기 하면 되겠죠. 자르기 있으면 자르기, 분할. 파란 부분이 지금 선택이 됐으니까 분할하는 부분을 어떻게 한다고요? 분할하는 부분을 여기 클릭하면 없어집니다. 없어지는데 여기 뭘 물어봅니다. 그러니까 간격 제거 및 만들기, 이거를 제거한 다음에 이 두 개를 다시 일로 옮길 거냐 물어보는 겁니다. 두 개만 관심 있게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당연히 이게 제거되면 이 빈 공간은 이게 와서 메꿔져야 되겠죠. 자, 그러면 이걸 클릭하겠습니다. 한번 해봅니다. 자, 메꿔졌네요. 보니까. 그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죠. 이것도 선택한 다음에 이것도 15초로 옮겨놓고 작업을 하겠습니다. 15초 정확히 왔네요. 0000 15 00에 정확히 15초에 왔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것도 15초로 하겠습니다. 위에 있는 이미지가 없으면 그냥 삭제를 끝나버립니다. 따라서 그래서 정확히 15초를 못 맞추게 됐지만 제가 15초 윤곽으로 이렇게 맞췄습니다. 이렇게 맞춰. 이번에는 여기다 배경을 한번 넣어보랍니다. 배경을 넣어보는데 1번 비디오 오른쪽 공간에서 1번 비디오죠. 1번 비디오, 여기죠. 1번 비디오 오른쪽 공간에서 여기입니다. 여기서 마우스 우측을 눌러서, 마우스 우측을 누르면 뭐가 나냐면, 여기에, 이건 지난번에 한번 제가 설명드린 걸로 아는데, 트랙을 추가시키는 거예요. 이게 한 트랙이죠. 여기 마우스 우측에서 1번 트랙에서 마우스 우측, 그 다음에 트랙 추가를 한번 누르겠습니다. 트랙 추가 눌렀습니다. 트랙 추가 여기 이런 에 보니까 여기 트랙 2 아래에 넣을 거냐, 뭐 이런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것을 지금 배경이다 보니까 이 위에 넣어야 되겠습니다. 이건 좀 설명이 필요한데, 자, 일단은 트랙 아래가 아니라 지금 클릭해서 트랙을 하나 그대로 맞고, 그 다음에 이거는 트랙 1 위, 트랙 1 위입니다. 트랙 1 위, 1 위고, 그 다음에 오디오는 0으로 하겠습니다. 오디오는 지금 넣는 게 아니고 트랙만 하나 넣는 건 제가 오디오 0으로 하고 0으로 합니다. 그 다음에 확인을 누르겠습니다. 확인. 확인 한번 해볼까요? 확인 누릅니다. 그러니까 지금 뭐냐면 이거 위에다가 지금 이게 1트랙인데 1트랙 위에 오디오는 필요 없다. 그래서 한 줄만 딱 들어가죠. 한 트랙만 들어갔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 이제 배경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배경은 어디 있냐면요. 자, 미디어 페인팅 공이죠. 이 페인팅, 이게 페인팅 공이니까, 아, 이게 배경으로 들어간다. 이렇게 느껴집니다. 넣고 이거를 1분 45초까지 낸다. 쉽게 얘기하면 이게 뭐냐면 맨 뒤에까지 끌린다. 1분 45초라면 이제 지금 전체 길이가 1분 45초입니다. 한번 더 봐볼까요? 1분 45초 22%. 이 전체 영상의 길이가 지금 여기니까 새로 만든 일반 선택을 하고 다섯 번 왜냐하면 타임라인을 가리키는 요 막대가 지금 여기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냥 끌고 오면 되겠지. 마우스 포인트 이렇게 그냥 쭉 끌고 옵니다. 이렇게 쭉 끌고 왔습니다. 끌고 됩니다. 이렇게 끌고 올까요? 이렇게 마우스 우측에서 끌고 와도 되고, 요거를 1분 45초로 바꿔보겠습니다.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확인, 엔터 치면 확인되죠. 그런데 밖에 안 맞았죠. 왜냐하면 아까 이 뒤에 동영상 작업할 때 정확히 숫자 맞춘 개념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정확히 제가 맞출 때는 맨 끝에 맞춘 줄이 오면 여기 까만 줄이 형성이 됩니다. 그때 손 놓으면 정확히 맞춰집니다.